로블록스 게임 개발자가 실수를 했습니다. 그 실수의 정체는 유리 wrapping이 있었는데요. 라이벌의 불투명한 wrapping이 총 세 개가 있거든요. 먼저 플라스틱 wrapping부터 써볼게요. 이게 일 대일은 중앙 먹는 게 좀 중요하거든. 빨리 가서. 오케이, 나이스. 이게 상대방보다 먼저 올라왔기 때문에 먼저 선딜했죠. 아, 그리고 전에 올린 영상에 이런 댓글이 있었거든요. 왜 고수들은 유리 wrapping 안 쓰고 플라스틱 wrapping을 쓰냐? 사실 저도 그 이유가 궁금하단 말이죠. 그래서 오늘은 직접 하나씩 써보면서 그 이유를 밝혀보겠습니다. 저기 위로 올라오니까 수류탄 한번 가볼까? 아, 이게 안 맞아? 어, 뭐야, 나 마우스 포인트 뭐야 방금. 에반데? 오케이. 어, 다행이다. <laughs> 아니, 중간에 마우스 포인트 올라온 거 뭐임? 갑자기 화면 가려서 놀랬네. 일단 중앙 먹어줄게요. 오케이, 딜 많이 박았다. <laughs> 아니, 이쪽으로 가면 사람들이 잘 모르더라. 다시 올라가서. 오케이, 딜 내가 더 넣었고. 어, 얘도 올라간다, 얘도 올라간다. <laughs> 오케이, 나이스. 확실히 플라스틱 wrapping도 화면 가리는 게 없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긴 하거든. 이번엔 paintball 들어줄게요. 어, 상대방 저격수 총 들었다. 이거는 가까이 붙어서 싸워줄게요. 와, 이 친구 무빙 보소. 어? <laughs> 나도 이러면 저격수총 한번 써볼까? 오이! 바로 그냥 headshot. 지지. 아, 상대방이 잘해준다고 칭찬해주네요. 전장으로 한번 가볼까? 이 대 이는 전장인데? 아, 아레나. 아니, 사람들이 왜 이렇게 아레나를 좋아하는지 모르겠어. 이쁘고 좋은 맵들 얼마나 많은데. 일단 팀전이니까 위로 섬광탄 하나 던질게요. 오케이, 얘네 맞았다. 오, 잠깐만, 우리 어, 벌써 한 명 잘리고 시작했는데? 오이! 아, 아니, 칼찌 하는 친구가 있구나. 잠깐, 칼찌면 전쟁의 뿔 들고 위로 올라가야 되겠는데? 일단 스나부터 잘라줄게요. 야, 일로와. 오케이. 어, 뭐야? 아, 우리 팀 나이스. 한 명 지뢰로 데리고 왔는데? 야, 얘 잘라. 필, 필, 필. 오케이, 나이스. 아니, 우리 팀 미니건 정신 사납네. <laughs> 우리 팀이 미니건이니까 방패 들고 한번 서 있어 볼까? 야, 우리 팀 저거 쏴봐, 쏴봐. 내가 지켜줄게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나이스. <laughs> 야, 한 명 더, 한 명 더. 나이스. <laughs> 아니, 이런 뻔뻔한 친구를 봤나. 다음은 홀로그램 wrapping 써볼 건데 제가 홀로그램 wrapping이 별로 없거든요. 내가 있는 게 점사소총이랑 이 저격소총밖에 없어. 아, 이거 좀 많이 사놓을걸. 이럴 줄 알았으면. 일단은 일 대일부터 한번 해볼게요. 상대방 이백육십팔 레벨. 와, 이 룩이 그냥 좀 <laughs> 고인물 룩인데? 어김없이 아레나구만. 점사소총은 톱이랑 또 쓰면 좋던데. 이게 점사소총은 치고 빠지가 중요해. 이렇게 쏘고 빠지는 거.
오, 나이스. 이건 딸핀데. 나이스! 좋았다. 아, 잠깐만. 치고 빠졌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맞았다. 한 번만 더 때리면 될 것 같은데? 어이 어이 어이. <laughs> 아니 누가 붕대 감으래. 어? 이러면 나도 붕대 감는다. 일단 사실 오케이. 이런 식으로 이기적인 딜교가 핵심이다. <laughs> 아니 상대방 좀 화나겠는데 이거는? 오케이, 그럼 나도 스나이퍼 한번 써보자 라고 하려 했는데 상대방 어디 갔냐? 아니 그냥 나가버리면 어떡하냐 친구야. 어? 나 스나이퍼 쓸라 했는데. 아니 이백육십팔 렙 친구 끈기가 없어 끈기가. 나 이러면 이 대 이로 가버려? 이번 상대는 이백삼십팔 렙 백육십삼 렙. 아니 이 시간대에 왜 이렇게 고수가 많아? 전장 한번 가보자. 전장 아레나 그만! 오케이, 전장 나왔고. 전장이니까 스나이퍼 한번 써볼까? 오, 홀로그램 스나이퍼도 이쁜데? 나쁘지 않은데? 오, 나이스. 우리 팀 샷건맨 뭐야? <laughs> 나이스. 아니 얘야 나랑 쿵짝이 좀 맞는데? 야 너가 가서 흔들어봐 애들. 오케이, 하나 잡았다. 둘 잡았다. <laughs> 나이스. 그래 이거지. 어? 너가 어그로 끌면 내가 뒤로 가서 두 명 잡는 그림. 이걸 원했다고. 어? 와 잠깐만. 와, 나 하늘 나는 거에 죽었는데? 방심했다. 친구야 할 수 있지? 샷건 힘 보여줘. <laughs> 아, 나이스. 아니 상대방 깜짝 샷에 놀래버렸어. 나도 이런 모종삽 들지. 얌마, 어 나도 할 수 있어 이 자식아. 어? 역지사지 당해보니까 어때? 어? <laughs> 나이스. 휴, 다행이다. 자, 다음은 유리 wrapping 한번 써볼게요. 유리 wrapping은 모든 무기에 다 있거든요. 일 대일부터 한번 가보자고. 이번에야말로 오닉스? 나 진짜 아레나 그만하고 싶다 제발. <laughs> 아, 안돼. 맵 제작자가 서운해하겠어. 뭐야, 상대방이 저보고 형이라는데요? 누가 네 형이야? 어? <laughs> 어어어, 야야, 나 이런 동생 둔 적 없는데? <laughs> 나 화염방사기를 막 갈기는 그런 동생 둔 적 없는데? 야 잠깐만, 피해복까지? 그런 동생 둔 적 없다. 어? 돌아가. <laughs> 이거 가까이 다가오니까 단검을 호신용으로 들고 있자. 어어 잠깐만 잠깐만. 와 씨. 아니 클릭 실수해가지고 갈 뻔했네 그냥. 어? 아니, 하얀 방사기가 진짜 가까이 붙으면 답이 없어 저거. 이야 씨, 잠깐만 어디까지 올라가. <laughs> 아니 근데 이거 유리 wrapping 좀 이상한데? 나만 느껴지는 건가? 일단 다운. 뭔가 좀 이상하거든요? 뭔가 기존에 쓰던 플라스틱이랑 좀 다른 느낌?
야, 이게 안 죽어? 어? 나이스! <laughs> 그냥 얻어걸리기 장인이야. 응? 이게 모종삽도 데미지가 살벌하거든요. 아, 그러네. 잠깐만, 이거 유리 wrapping 좀 이상하네. 오케이, 일단은 오 대 일로 깔끔하게 마무리. 이게 유리 wrapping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 대 한 판만 더 해보고 확인해보자. 기분 탓일 수도 있거든? 이 대 한 판만 더 해볼게요. 티더블유 친구야, 한번 가볼까? 와, 일단 팔십. 야, 잠깐만, 내 쪽에 둘이야. 티더블유야, 나 좀 도와줘. <laughs> 일단 도망가. 일단 저 친구 먼저 보내고 나중에 들어갈게요. 와, 잠깐만, 아프다. 일단 하나 다운. 너도 일로와. 와, 잠깐만. 아니, 이게 여러분들 딱 알았다. 이게 지금 말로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데? 잠깐만, 이거 끝나고 사격장에서 제가 알려드릴게요. 이게 지금 라이브 많이 하신 분들은 눈치챘을 거야, 내가 무슨 말 하는지. 야야야, 잠깐만 잠깐만. 어우, 그냥 화염방사기 그냥 핫뻔뻔 또 너야. 안되겠다. 이건 paintball로 멀리서 한번 때려주자. 야, 잠깐만, 화염방사기 얘부터 잡아줘 제발. 오, 피 없어, 피 없어. <laughs> 일단 도망가, 일단 도망가. 아우, 그냥 어? <laughs> 아니 진짜 이거 화염방사기 대응이 안 되네. 아, 이러면 나도 화염방사기 들어줄게요. 피할 수 없으면 합류해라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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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<laughs> 너도 일로와. 야, 너네 친구가 먼저 시작했다. 어? 들어가 주시고. <laughs> 아, 야! 아니 우리 팀 팀킬까지 해? 아, 진짜 성 나가네 그냥. 어? 아니 마지막에 그냥 어? 터트려버리냐. 일단 하나 다운. 오오오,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나 또 터지기 싫어 이 녀석아. 어? 이 녀석이요? 가! 제가 아까 하려던 말 계속 하자면, 이게 플라스틱 wrapping은 기본적으로 hitbox가 보인단 말이야, 쏠 때. 보이시죠? 이 빨간색 윤곽선 보이는 거. 근데 아까 유리 wrapping은 그게 안 보였어. 이게 착각인지 아닌지는 지금 한번 봐볼게요. 자, 똑같은 돌격소총에 똑같은 스킨에 wrapping만 바꿔서 왔고요. 오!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보이시나요? 이게 지금 유리 wrapping 안에 있는 물체는 hitbox가 그냥 안 보이는데? 이게 문제가 뭐냐면 멀리 있는 적 쏠 때 이거 봐봐. 화면에 보이는 hitbox가 없어서 상대방 위치 알기가 힘들어. 아니 그래, 어쩐지 이게 유리 wrapping 쏠 때는 상대방 트래킹하기가 더 힘들더라. 아니 이거 개발자 코딩 이슈인가? 왜 이러지? 아니 이거 개발자님 빨리 패치해야겠는데요? 여러분들 제가 좋은 거 하나 알아왔으니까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아니 이거 모르고 썼으면 진짜 계속 손해봤겠어.